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 절까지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어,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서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가르치시고 전하시고 고치셨습니다. 많은 표적들을 이미 보여주셨죠. 그런데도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그 메시아에 걸맞는 더 많은 표적들을 보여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원하는 대로 더 강하고 센 그런 표적들을 보여준다고 해도 저들은 이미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표적을 보여준다고 해도 저들의 없던 믿음이 생겨나지 않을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가지는 특징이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를 드시는 거죠. 자, 우리의 심령에는 성령님께서 내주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은 귀신들도 우리의 심령의 주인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귀신이 꿰차고 있던 한 사람의 심령의 집에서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몇 날 있다가 다시 와보니까 주인이 여전히 없는 거예요. 빈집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더 많은 악한 귀신들을 데리고 들어와서 예전보다 더 그 심령 깊이 꿰차고 앉아서 그 사람의 인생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리는, 마치 빈집 같은 세대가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자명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합니다. 선택은 두 가지뿐이에요. 귀신에게 속박을 당하든지 아니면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우리가 진심으로 고백을 하고 오늘 또 내일 또 언제든지 그분의 통치를 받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귀신의 노예가 되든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오늘 또 그분의 아름다운 통치를 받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선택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심령은 어떨까요? 그냥 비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역시 우리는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속성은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특징이 있습니다. 날마다 새벽 제단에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새벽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과 삶에 오늘도 마귀와 절대로 틈탈 수 없는 성령 충만한 아기까지 차고 넘치는 하나님 나라의 권세된 삶을 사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려운 말씀을 읽게 됩니다. 우리가 한평생 성도의 이름으로 또 혹은 직분을 가지고 있는 자로서 교회를 들락날락하고 수백 번, 수천 번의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평생 성경책을 끼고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교회에 몸담았다고 해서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나는 교회에 등록을 하고 나의 교회로 삼고 평생 다니는 것, 주일 성수를 꼬박꼬박 지키는 것만으로도 신앙적으로 내 할 도리는 다 하고 있다. 아마 모두가 다 그렇게 여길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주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나의 참된 가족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밖에 서 있는 육신의 가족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 곁에 어떤 건물 안에 지금 그 당시 안에 있는 제자들이 참된 가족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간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예수님의 진짜 가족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당시에 바리새인들 같은 종교 전문가들도 아니고 예수님의 육적인 가족이 아니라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 예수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죽으라 그러면 죽기까지도 할 수 있는 그 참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진짜 가족이라고 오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이고 그분의 가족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말씀대로. 그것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기 십자가로 기꺼이 짊어지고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제자들, 그 제자들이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의 참된 가족으로 이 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지나가는 몇 구절을 읽었는데 두려운 말씀을 받았습니다마는 오늘 본문 말씀의 메시지는 이겁니다. 예수님의 진짜 가족은 누구인가? 여러분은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되고 계십니까? 내가 예수님의 참된 가족이 되었다는 것, 이것이 이 코로나 시대에도 이제는 모든 사회인들이 교회를 향하여 혐오의 손가락질과 거침없는 외침과 그러한 어, 냉소적인 그런 표정을 지을 수밖에 없는 온 사회에 민폐가 되어버린 이런 시대 속에서도 예수님의 참된 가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제자들의 삶이 여전히 교회가 보여야 될 하늘의 표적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표적은 오늘도 낮은 곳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겸손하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를 만큼 조용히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 공동체, 이러한 제단을 이룰 수 있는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이 새벽에 우리의 심령에 큰 울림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성령 가족의 삶이 되시기를, 그러므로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도 하늘의 문과 심령의 문과 기도의 문이 다 열려서 아기까지 차고도 남을 수 있는 기도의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회와 성도가 보여야 될 거룩한 표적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바른 표적을 보이는 사람만이 예수님의 참된 가족이 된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그 삶의 내용은 낮은 곳을 향해서 오늘 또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품고 서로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공동체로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 모든 가정과 구역들이 이 말씀의 부르심 앞에 부족하지 않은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